83년생, 82년생, 90 몇 년생도 하나 있다 그러더라. 내가 오늘 자료를 하나 받아갖고 왔습니다, 여러분. 뭔 자료냐? 이제 오늘 요 5.18 관련해가지고 대국민 공청회, 요 자료와 요게 뭔지 아세요? 요게 5.18 유공자 관련 5.18 민주유공자라는 선정 기준과 선정 절차, 5.18 유공자 명단과 공적사항 그 리스트입니다. 이거를 김문수 씨인가 요청해가지고 나온 건데 요것도 이제 거짓말이에요. 다 맞든 안 해요. 5,800명인데 여기는 4,000 몇백 명이라고 지금 나왔는데 총 4,000 몇백 명인데 요거를 오늘 내가 이거 자체가 요 내용 안에 존나 개 구라가 포함이 되어 있거든요. 요게 지금 그 유공자 일부 명단이에요. 명단. 요게 공적조서라 이 뭐 이름은 싹 다 가리고 했는데 이거에 대해서 체크를 해봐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것도 맞들 안 해요. 그러니까 국가보훈처들이 일을 똑바로 안 해요. 그래서 이제 이거 근데 얘들이 포함한 이 명단, 유공자 명단이라는 그 내에 허수가 존재하는데 그 허수가 존재하는 거를 내가 이제 이야기를 해드릴 겁니다. 자, 우리가 5.18 유공자 명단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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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하잖아요. 안 까. 근데 맞지도 않지만 얘들이 조금 깠어요. 어떻게 깠냐? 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게 지금 이게 4,200명의 명단인데, 자, 보세요. 내가 여기에서 논리적 허점을 가르쳐 드릴게. 자, 이렇게 보시면 그 이름은 이제 무기명 처리를 했고 출생연도 대충 나왔고 등록연도 나왔고 관계 그리고 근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게 쭉 나왔어요. 이게 왜 논리적 허점이냐. 5.18 유공자 보상 여부에 관한 법률을 보면 여러분, 유공자가 뭐예요? 모든 유공자의 근거는 뭐예요? 당사자여야 해. 맞아요, 틀려요? 당사자여야 한다고. 이게 왜 구라질이냐? 내가 다쳤어. 그러면 내가 당사자야. 내가 죽었어. 그러면 그 죽은 사람이 유공자야. 그 유공자의 배우자는 유공자의 배우자야. 맞아, 틀려? 유공자의 자녀는 유공자의 자녀야. 국가 유공자는 다 그렇게 처리합니다. 그 사람이 죽어버려서요. 장난쳐 그냥 이 들아. 그러면 6.25 때 전사자는 그 마누라가 그러면은 전사자 유공자를 대신 받냐? 근데 여기는 대놓고 개지랄이야. 봐봐. 2002년 다 틀려요. 다. 보면 여기에 관계 부모라고 적혀 있어.
행방불명자라는데 그 행방불명자를 못 찾았으니 부모가 유공자가 된 거야. 그러니까 그 부모 두 명이 유공자가 된 거야. 행방불명자 하나 때문에. 이게 무슨 유공자 법이냐 이 라. 유공자는 당사자지. 이거 자체가 사기죠. 이건 가짜지. 이게 무슨 법정, 이거 사기라니까요. 아니, 5.18과 직접적 연관돼서 행방불명이 됐대. 그럼 그 행방불명된 사람이 당시에 거기 있었으면 그 사람이 유공자야. 그 부모는 유공자의 부모야. 그 자식은 유공자의 자식이어야 된다고. 왜? 유공자 자녀들에 대한 보상 예우법이 따로 있어야 돼. 있잖아. 가산점 10%. 유공자와 유공자 자녀에 대한 보상 감률은 틀려요. 왜? 당사자는 취업 명령, 직접 당사자는 현금 보상을 해준단 말이야. 그럼 행방불명자 한 명 때문에 부모 두 명이 각자 유공자가 돼가지고 각자 현금 보상 받으면 이게 나라냐는 말이야, 이 들아. 이게 사기지. 더 웃긴 거 있어요. 자, 여기 보세요. 여기 봐. 여기 자녀에 보세요. 1980년생이야. 지금 행방불명자의 자녀야. 그러면 여기에 부모, 자녀, 배우자, 즉 최대 행방불명자 한 명에 그 집구석의 유공자가 4, 5명까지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 논리면. 그러면 2억씩 보상을 해준다고 쳐봐. 아니, 이거는 유공자 명단이라니까요. 그 자녀 명단이 아니라 직접 유공자 당사자예요. 대가리가 있으면 그래서 못 가는 거예요. 이걸 한 명이 행방불명됐어. 지금 이들 논리대로 하면 그 집 구석에 부모 2명, 배우자, 자녀가 2명이면 한 집에 5명이 직접 유공자 대우를 받아. 왜 이게 중요한지 압니까? 이 자녀가, 이자가 이 자녀의 유공자면 이 사람으로 그 10% 가산점이 끝나요. 근데 이 사람 하나 행방불명되면 이자의 자녀의 자녀까지 3대가 보상을 받는 겁니다. 이러니 몇천 명인 거야. 뱃속에 있었던 애들을. 더 웃긴 것도 있어. 자, 여기 82년생도 있어. 보이죠? 요 82년생. 82년생. 부상자, 자녀야. 그러니까 5.18 때 부상당했는데 그 부상당한 자의 자녀야. 우리가 왜 명단 까자고 하는지 알겠죠? 이것도 다가 아니에요. 5,800명인데 4,200명까지밖에. 이게 논리상 맞냐는 거지. 이것도 다가 아니라고. 국가보훈처는 너가 이거 어떻게 감당할 거야? 자, 우리 보고 극우라고 하잖아.
그구냐? 그구예요? 이거 기가 막혀요. 맨 배우자 본인, 배우자 본인, 이것들이 부인지 그 본인 배우자 자녀인지 일가족이 싹 다 유공자인 건지 알 거 뭐야? 어? 자, 여기 88년생도 있어. 부상자 자녀 88년생. 이게 유공자의 자녀가 아니라요, 유공 당사자 명단입니다. 88년생 5.18 있는지 8년 지난 가인인지 뭐이마가 5.18 유공자 당사자라니까. 5.18 때 8년 지나서 태어난 애가 부상자의 자녀라고. 당신들이 여기 들어와 있는 빨갱이들, 추종자들, 당신들이 얼마나 엄청난 세상에 살고 있는지 잘 봐. 그러니 못 가는 거야. 이것들이 일가족일지 누가 알아. 그래서 유공자 명단과 그 공적조서 내용을 싹 다 까라는 거야. 이거 보훈처 자료입니다. 이거 국가보훈처 자료예요. 우리가 짜집기 온 게 아니고 걔 족같은 소리 허들 마셔. 명단은 이거보다 더 많네. 당신들이 지만원 박사 또라이 만들어놨잖아. 이런 족같은 사기를 쳐놓고 왜 지만원 박사가 또라이가 됐어야 되는지 이제 알겠죠. 진실을 아는 유일한 한 사람이기 때문에 또라이 만든 거예요. 아주 이 빨개이 새끼들은 양심이라고는 걔 족도 없어요. 씹새끼들. 누가 당신들을 광주 정신 차려 이 니들이 그렇게 빨아제끼는 족도 5.18 유공자 되지도 못하는 들이 광주에는 개새끼도 5.18 유공자라는 말이 있어. 그 집구석에 키우는 개새끼도 갖다가 명찰 붙이면 5.18 유공자 된다는 농담이 있다고. 지금 유공자 되지도 못한 새끼들이 5.18 5.18 빨고 자빠져 있으면서 이런 88년생들이 5.18 당사자로 대접받는 꼬라지도 모르는 병신들이 어디서 민주화 민주화 족같은 소리를 하고 자빠졌어요. 씨발. 조선 노비 꼬라지를 못 면한 거야. 천박 싫어하래요. 씨발. 여기 또 85년생 하나 또 있네. 응, 만해브래. 씨발. 아주 아스트라 레블죠. 다이내믹 코리아여. 있잖아. 그리고 존나 웃긴 이야기 해줄까요? 이 5.18 부상자라는 게 뭔지 압니까? 나 이거 직접 들은 이야기거든요. 저거. 자, 제가 이제 광주에서 집회를 하는데 광주의 옆에 나주예요. 나주. 나주인데 잘 들으세요. 이거 중요해요. 어떤 사람이 저를 찾아옵니다. 근데 자기가 너무 열이 받아서 이걸 고백해야 되겠대. 뭔 일입니까? 자기 집 옆집에 모 친구가 있는데 그때 당시에 생생히 기억을 한대. 5월달이면 이모작을 하는 그 보리 심어가지고 모를 심는 이모작을 하는 논이 로타리를 할 시기인데 광주에 5월 2일 날 자기 친구가 논에서 로타리를 하다 새끼 발가락이 잘렸대요. 그래서 전대병원까지 자기가 경운기로 실어가지고 전대병원에서 이거를 복구를 못해서 발가락 잘린 채로 치료를 하고 집에다가 태워줬다는 거야. 그래서 발가락을 잘렸으니까 4, 5개월을 집에 누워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맞잖아요. 그래서 10월 달까지 집에 누워 있었대. 근데 세월이 지나니 이 새끼가 5.18 유공자가 돼 있더래요. 팩트예요, 팩트. 그래서 야, 이 씨발놈아, 똑똑히 기억나는데 너 그때 로타리에 발가락 잘렸잖아. 네가 왜 부상자야? 그랬더니 아몰랑 씨발 나는 부상자임. 그 새끼 자식이 10% 가산점을 받아요. 근데 이거에 너무 열이 받아가지고 자기가 주변에 했던데 그 일대 나주 화순 이런데 1980년도 근방에서 손가락 부러지고 다치고 어디다가 전대병원에 진단서만 있어도 싹 다 김대중 시절에 2002년도에 신청하면 5.18 유공자가 다 돼버렸다는 거지. 이런 나라가. 이게 나라 꼬라지입니까? 그래서 이걸 못 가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사기꾼 새끼들의 자식들이 가산점을 받으면 이걸 누가 제일 피해보냐? 전라도 것들이 피해봐. 그냥 5.18에 끼지도 못하는 평범한 사람들은 자식들한테 얼굴 볼 낯이 없다니까. 왜? 공무원이 안 돼요. 이런 것들이 천지 양아치들이 있는데 어떻게 당신 자식들이 공무원이 돼? 광주가 제일 많네. 그러면 그 새끼들 자식들은 다 일단 10% 받고 시작해. 근데 이거 10% 안 받는 당신 자식들이 어떻게 공무원 돼요? 좆대불지. 이게 이 꼬라지야 지금. 83년생, 82년생, 90 몇 년생도 하나 있다 그러더라. 멋져불죠? 씨발 나도 좀 해줘. 나도 그때 왜 로타리를 안 쳤을까? 2살밖에 안 돼가지고 로타리를 치질 못했어. 이거 보훈처 자료야. 90년생도 있다니까. 그냥 이거는 모두 이 유공자는요 당사자여야 해요. 유공자 보상 예우에 관한 법률상 여러분이 병신 아니면 당연한 거잖아요. 당사자 6.25 참전용사 예우에 관한 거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유공자에 관한 것들이 당사자의 자녀로 그 유공자 자녀 대우를 받는 겁니다. 배우자 대접을 받는 거고. 근데 여기에 본인, 배우자, 자녀, 부모, 이게 어떻게, 이거는 유공자 당사자 보상을 받는 명단이라니까요. 이게 말이 됩니까 지금? 이게 말이 돼요? 자, 만약에요 여러분, 가정을 이렇게 해보십시다. 여러분들이 내가 이거를 예전부터 광주 사람들도 똑바로 들어야 돼요. 저는 이렇게도 생각을 해요. 만약에 이 5,800명의 공개하지 않는 5.18 유공자 보상 대상자들 중에 간첩이 있다면, 왜? 김대중이가 도장 찍어주면 싹 다 유공자 되는 세상이었는데 김대중이가 국정원 요원들을 다 죽여버렸어요. 그러면 여기 김대중이는 남한 내에 있는 간첩 명단을 다 쥐고 있고 그 명단을 다 5.18에 포함시켜서 넣었다면 당신들 세금 가지고 간첩 활동자금 내주는 거예요. 아무리 가설이지만. 그러면 지금 매달 이 연금을 받거든요. 그러면 1000명 정도가 이 정도 인원이라면 매달 나오는 연금을 일정 부분 떼고 계좌이체 돼요. 지금 북한으로 수수료 떼면 이 1000명이 북한에다가 송금한다면 당신들이 세금 내가지고 북한에다가 외화벌이 해주고 있는 거예요. 100만 원씩만 해도 1000명이면 얼마야? 10억이요. 월 10억씩 꽂아주고 있다니까. 이걸 아니라고만 할 거야? 공개 안 하면은 더한 일도 한다는 거지. 이런 생각 안 해봤어요? 난 이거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런 방송을 보시면 정말 진지하게 받아들여주셔야 돼요. 이게 어떤 사람들은 가십을 위해서 이런 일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는 진짜 그러지 않아요. 왜? 이 진실을 알고 있다니까요. 그러니 여러분들은 우리 같은 놈들이 말해주지 않으면 죽었다 깨어나도 이걸 몰라요. 짐작이나 하겠어요? 그냥 세상 잘 돌아가는 줄 알지. 그러니 우린 수익을 또 끊어버리는 거예요. 채널 날려버리고. 욕짓거리 몇 자리 한다고 저보다 욕하는 애들 지천에 널렸어요. 아프리카 가봐. GME 애비를 하루에 2번씩 죽여요. 그러니까 돈 벌지 말아라. 뭐 하지 말아라. 채널 맨날 잘라버리는 이유가 그겁니다. 근데 우리는 해야 돼요, 이걸. 누가 알릴 거야, 이걸. 맨날 채널 잘릴까봐 고라니 불알 만지듯이 싸바싸바 나는 새끼들이 지천에 날렸고 지들 돈 벌어 처먹으려고 몸살일 줄 알지. 근데 우리는 합니다. 왜? 이게 진실이거든. 이 방송이 날아가더라도 이 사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6천, 7천 명이 봤기 때문에 전 만족해요. 진실이 아파. 개돼지 근성으로 남지 마세요. 우거니 끌었다가 또 우하니 가라앉는 개돼지. 그래서 나라가 이 꼬라지 돼버렸거든요. 여러분들 보고 뭘 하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은 뭘 할 수도 없어. 의욕이 앞선다고 해서 방법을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은 나와보셔야 아마추어입니다. 우린 프로예요. 싸우는 방법 알아. 그리고 헤게모니 더 악독하게 싸워요. 여러분 서포트 하셔. 당당하게 하시라니까. 해피나눔 하세요. 큰 돈 쓰지 마시고. 왜? 여러분들 나 같은 새끼가 조금 재수없을 수도 있어요. 나이 어린 새끼가 건방 떨고 뭐나 되는 것처럼 지랄하잖아요. 근데 나 같은 새끼가 있어야 선생님들 자식 그리고 여기 보는 어조비 새끼들 니들 권리는 나 같은 놈이 지켜줘. 나같이 족같은 놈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길이 어렵다는 겁니다. 우리가 까까까까 하니까 저걸 까는 신용은 해요. 요게 보훈처 요 자료가요. 이거 보시면 내가 이건 보여드릴게.
행정사무관 이정현, 행정사무관 주예지, 대전에서 직접 보낸 거예요. 등록시청, 이거 5.18 민주 요건 사실 이게 요게 광주에 있어요. 광주에. 요게 광주에 있다고. 여기서 5.18 유공자를 광주에서 만들어. 예. 이러는데도 가짜가 없답니다. 이게 다 가짜야, 가짜. 이게 가짜지 뭐야. 2018년에도 등록이 됐네. 2017년에는 배우자 세상이 이러고 있습니다. 예.